카리아노 시계 사상 최초 오 년 전면 무상 에이에스의 혜택까지 더! 그만큼 자신 있는 품질! 선착순 오백 명 함수 진주 목걸이 증정! Made in Korea인지 반드시 확인하고 후회 없이 구매하세요.
NEXT. 채널차이나.
찾았다! 우리 이웃! 사장님, 바쁘세요?
어우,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아우, 밥심으로 사는 우린데. 일할 때 제일 기쁜 순간은요?
음, 퇴근할 때?
저도 저도. 어쩌다 트로트 하게 됐어요?
한국의 흥에 반했죠.
한 소절 부탁드려요.
트로트 최고.
멋진 이웃들이 많죠? 다 함께 내일을 만들어가는 우리는 모두
우리!
중국을 탐하다. 채널차이나. Fifteen.
어, 저 해지는 거 일몰 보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행 가면은 꼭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일몰이에요.
I found one. Oh, carry the hurt when it gets too hard. Pick it up, dust it off. When I fall down eleven, I get up twelve.
와, 여기 맛집들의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보세요.
I can save myself.
우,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요? 고맙습니다. 우! 와, 진짜 맛있겠죠?
I could crumble into pieces, but I got a million reasons.
어, 앞산에 와보니까 대구 시민들이 왜 여기를 그렇게 좋아하는지, 이 야경하면은 이 바로 앞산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yself, myself, yeah, I can save myself.
Sunny day, take me down to Culver Lake, take me back to yesterday, 'cause that's where I belong.
어, 이 가을 향기. 지금이 아마 이렇게 여행을 하기에 가장 딱 좋은 계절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기는 강을 끼고 힐링을 할 수 있는 좋은 경치가 있는 곳이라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How to write a song. You.
오, 여기 뭔가 이렇게 탈 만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아, 여기는 강정보 유원지가 넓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걸어가시는, 산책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아니면 이런 전동기기 이용해서 강변이나 이런 곳 둘러보면서 산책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
와, 너무 재밌겠네요. 한번 그러면은 저도 뭘 탈 거 있는지 봐도 될까요?
아, 안쪽으로 들어오시죠.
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와, 이거 탈 만한 게 많네요.
네, 보통 여기가 왕발통 바이크라 해서 바이크 종류들이고 강변이나 다리 시원하게 들, 달릴 수 있는 스피드 즐길 수 있는 것들이고요.
네. 어.
이게 버기카라고 해서 애기나 연인들, 가족들이서 같이 타실 수 있는 이인승 카트도 있거든요.
야, 저 예전에 외국 여행 갔을 때 이런 거 타봤거든요. 아, 진짜 재밌어요. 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탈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네요. 저는 파란색 좋아해서 이 파란색 한번 <laughs> 타보면 어떨까 싶은데.
파란색으로요?
네.
파란색으로 준비해 드릴게요. 안쪽에서 헬멧 안전장비 착용하시고 제가 진행 도와드릴게요.
네. 네, 저는 준비됐습니다. 네.
네, 앉으시면 되고요.
아, 귀여워. 네. 오. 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저 어디 여행 가면 이런 액티비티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특히 또 이런 탈 거 있으면은 꼭 타보는 편입니다. 오늘 또 어떤 풍경 만날지 한번 기대가 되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 이게 바닥에 바짝 붙어서 가니까 뭔가 좀 스릴이 있는데요. 어, 시원해. 자전거 도로 입구 고! 어우, 너무 편해. <laughs> 야, 경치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
You're the new M C, you got the remix. Keep it on repeat, just let the beat kick.
와, 모자 귀엽다. 나도 그거 쓸래. <laughs> <laughs> 너무 웃겨. 와, 부럽다. 나는 혼자 타는데.
촬영하시는 거예요?
저희요? 여행 프로그램이요.
아,
네. 아, 귀여워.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희는 서울에서 왔어요.
어? 어떠세요? 와보니까?
공기 좋고 재밌는 볼거리. <laughs>
뭐 먹을 거는 뭐 드셨어요?
돌짜장 먹었어요.
돌짜장? 야, 왜 우리는 그런 걸 안 먹었냐.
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잘 가세요. 아, 이 강을 즐기면서 여행을 하는 커플들 보니까 부럽다. 아, 참. 같이 탔어야 되는데.
Tell me something, it might just take the pain away. See, I've been thinking a million things I wanna say.
우!
Now I'm looking in your eyes, but I'm wondering too late.
와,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 와, 너무 좋다. 이 다리 위를 이렇게 건너니까 진짜 와, 강바람도 솔솔 불고 강에 반짝이는 저 어, 햇살. 와, 아, 낙동강 진짜 아름답네요.
Love the taste of paradise.
대구 여행하면은 김광석 거리도 물론 유명하지만요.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하나가 더 있죠. 바로 곱창인데요. 이 곱창을 만나볼 수 있는 안지랑 시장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예, 커플 일곱 곱창 막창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요거는 곱창이라 이거는 완전히 삶아서 또 초벌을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건 드셔도 되고, 요 막창은 생막창을 좀 숙성시켜서 했기 때문에 초벌을 해서 이렇게 노릇노릇한 거 드시고요.
예, 예. 네.
더 맛있게 드시려면 이게 청양이라 요새 물이 올라가지고 많이 매워요.
네. 네. 네.
딱 찍어서 드시면 참 맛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사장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곱창이 진짜 쫄깃쫄깃하고요. 아, 고소한 맛이 일품인데요. 음, 잡내도 하나도 안 나고 이 특제 소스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와, 겉바속촉이 딱인데요.
맛이 좀 어떠십니까?
아, 진짜 맛있고요. 어, 근데 뭐 재료들도 너무 다 신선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희 골목은 장점이 뭐냐면은 이 곱창 같은 경우는 이제 공동 구매를 하고 있어요.
아,
곱창만 한 공장에서 깨끗하게 세척과 거기서 같이 삶아서 그렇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집집마다 다 틀린 게 뭐냐면은 요게 찍으시는 장하고 그리고 요거 곱창 버무리는 양념 소스가 다 틀려요, 집집마다.
네. 어, 네.
그래서 비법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아, 네.
<laughs>
아, 며느리도 모른다, 그 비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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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거는 이제 또 각 가게마다 개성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예, 예, 그건 다 틀립니다.
아. 대구하면 막창, 곱창이 유명한 이유가 뭔가요?
이 대구 경북에는 지금 도축장이 인근에 일곱 군데가 있어요.
네네. 네.
싱싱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구매도 수월하고 유통도 빠르고.
예, 예. 예, 그렇죠.
와. 마늘 한 점 딱 올려서 올리면 완성. 음, 음. 오, 여기 선착장이 있네요. 강이 있으면 뭐다? 유람선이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떠나기 시작해요. 우!
안녕하십니까.
출발!
선 뱃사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강바람 타고 너무 좋은데요? 와. 좌현 돌려라! 우현 돌려라! 야, 움직이진 않지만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아, 선장놀이. 야, 어, 저기가 아까 저희가 그 바이크 타고 갔었던 다리 같은데요. 와, 여기서 이렇게 밑에서 보니까 또 신기하네요. 저게 세계적인 건축가 카림 라시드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야, 세계적인 건축가의 작품이라고 하니까 또 남달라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선장님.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와, 여기 이제 우리 선장님께서 운전하시는 선장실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선장실이라고 하죠. 네, 유람선 선장 현재는 지금 한, 약 한 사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우와, 어떻게 보면은 매번 똑같은 코스로 계속해서 운전을 하시는 건데 느낌이 어떠세요?
이제 사대강 사업을 하면서 예, 강도 넓어지고 수심도 깊어지니까 매일 타고 다녀도 매일 재미나는 것 같습니다. 예, 겨울에는 또 철새들도 많이 날라오고 하니까 막 사계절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사문지는 어떤 곳이에요?
사문진 나루터는 예전에 그 나룻배가 바다에서부터 이제 대구 시내로 물동, 물동량이 전달되는 곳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유, 마도로스 진짜 뭔가 낭만이 있는 직업 같은데 너무 멋있습니다.
예, 핸들 한번 잡아보시겠습니까?
아, <laughs> 가능한가요?
예, 아, 선장하려면 모자도 써야 됩니다.
이야.
<laughs>
와, 선장님께서 모자도 이렇게 씌워주시고 영광입니다.
예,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네.
잡고 차 운전하고 하는 방향하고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이야, 이쪽으로 돌리면은 이쪽으로 가는 건가요?
예, 차하고 똑같아요.
어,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선장님.
예, 수고하십시오.
네. 아, 아, 아쉬워. 사십 분 너무 짧아요. 너무 짧아. 서울 시민들한테 한강이 있으면은 이 대구 시민들한테 낙동강이 있네요. 이 유람선의 속도가 딱 그런 영화의 슬로우 모션 같은 그런 속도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 빠르게 지나갈 때는 잘 보이지 않았었던 그런 풍경들이 아, 한편의 아름다운 영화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유람선에서 너무 좋은 그런 추억을 만든 것 같아요. 이야. 어우, 맨날, 맨날 자연 속에 있다가 도시로 나오니까 아주 그냥 휘황찬란하네, 휘황찬란해. 어? 저기 뭔가 신기한 게 있는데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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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구 진짜 대단한데요? 와.
와, 여기 올라오니까 완전 딴 세상이야, 딴 세상. 테마파크가 이 공중에 있는 것 같은데, 야, 이게 밤에 보니까 더 화려하고 번쩍번쩍거리는 게 막 저절로 up되는 느낌? 와, 이거 뭔가 축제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요거 한번 타보려고 그러는데, 야, 이거 완전히 밤에 놀이동산 온 그런 기분이 어, 너무 좋아요. 와, 한번 가볼게요. 와! 야, 밤에 대구에서 이렇게 놀이기구 타면서 야경을 보게 될 줄이야. 와, 엄청 이색적인데요? 오! 와! 와! <laughs> 와! 엄청 빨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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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올라간다! 와! 와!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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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와! 와, 무서워! 어, 좀 무서워요. 와! 와! 우와, 진짜 재밌었어, 진짜. 이야, 오랜만에 진짜 어린 시절로 돌아간 같은 대구는 밤이 즐거운 곳이네요. 밤이 즐거운 곳. 아, 진짜 재밌었어. 최고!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는 뭐 어떤 탈 거예요?
하늘 그네인데 올라가가지고 하늘 공중에서 그네처럼 왔다 갔다 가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뭐 건물 밖으로 나가는 느낌처럼 막 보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아,
<laughs> 좀 무섭겠다.
그쵸.
네. 아, 한번 타볼 수 있어요?
네네.
좀 무서울 것 같은데 타보겠습니다.
안전바 풀어드릴게요.
네. 네, 미국의 라스베가스 가면은 이렇게 높은 빌딩 위에서 탈 거 있는 거 옛날 때 해본 적 있거든요. 어, 근데 이런 야경을 배경으로 해서 어, 이런 다양한 탈 거를 준비해 놓은 것도 와, 대구가 어, 뭔가 좀 어, 다른, 남다른 도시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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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올라가요. 우와! 어디까지 올라가려고 그러지? I believe I can fly.
올라오니까 바람이 달라졌어요. 오! 와! 아! 오! 와! 오! 와! 와, 이거 무섭다. 와, 이거 좀 무섭다. 오! 우와! 오! 와! 야, 몸이 뜯겨서 나갈 것 같아. 오! 우와! 어. 야, 이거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오! 와, 동성로 거리로 튕겨서 나갈 것 같아요. 와, 세상에 웬일이야. 야! 와, 이거 진짜. 야, 이거 무서운데? 야! 와, 어머. 와, 와, 이거 진짜 단순했는데 오, 역대급으로 무서웠어요. 어, 오, 아, 와, 와, 별 기대, 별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짜릿하네요. 어, 저 진짜 약간, 약간 지금 넋이 나갔어요. 어, 아. 드디어! 드디어 관람차 타임! 와! 오! 우와! 관람차 안에 노래방이 있어요. 요즘 관람차는 안에 노래방이 있어요. 이야, 이거는 진짜, 야, 혁신이다, 혁신. 자, K-스타일 관람차. 와, 밤, 밤, 시작. 밤이 깊었네. 방황하며 노래하는 불빛들, 이 밤에 취해 취해 흔들리고 있네요. 관람차 안에서 노래 부르는 건 처음이고요. 야, 이게 또 중간중간 어, 눈을 돌리면은 야경이 들어오는데 너무 이색적이네요. 이건 진짜 대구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vibe. 대구 스타일.
Find a solace in the distance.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탁 트여 있는 공간이면서도 또 저만 있는, 또 어떤 사람들이랑만 있는 그런 작은 방 같은 곳이잖아요. 근데 은밀하기도 하고 뭐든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속삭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장소에서 어, 야경을 본다는 건 굉장히 또 매력적인 경험인 것 같아요. 대구의 밤이 깊었네요, 여러분. 네, 아름다운 밤입니다. 우! 어, 제가 대구를 처음 오기 전에는 더운 지역, 산업적인 지역, 뭐 그런 곳들에 대한 이미지만 가지고 와가지고 무엇을 볼지 기대를 하긴 했지만 이 정도까지 볼거리가 많고 정말, 어, 여가와 문화가 남아있는 곳이라는 거를 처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여행은 가보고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고 사람들을 만나고 또 지역들을 여행하는 것이 또 겸손해지고 또 어떤 지역이든지 사랑하게 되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되지 않나라는 게 저의 큰 변화였던 것 같습니다.
Don't be afraid to come.